진짜 이거는 확실히 문제 있는 거라서. 아니 무슨 이거 하나 녹화하는데 사십 분이나 걸렸어?
<laughs> 아, 써있네. No 에스씨. 아, 그러네. 다 됐네요.
아, 다 주네 이게.
아, 그럼, 아, 아, 그러면은 이거 하고 다음부터 그냥 다 no 에스씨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오케이. 그러면 이거 끝나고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거 네. 그러니까 일단 이거 안 튕기면 그렇게 하죠.
네.
아, 내 배틀 살려! 도망가! 에스씨브이 두 마리씩 가스 캐고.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아, 내 배틀 살려! 아카데미 찍고, 아, 컴셋 찍고, 생 탱크보드 찍고, 에스씨브이 많이 찍고. 뭐야, 메딕 두 마리, 저리가. 아니야, 얘들아, 돌아가서 캐지 마. 락다 찍고, 마무리 찍고, 탱탱탱, 탱탱탱.
아, 그래도 다행히 초반부터 막 핵 쏘고 그러진 않네요. 다행히도.
그래요? 다행이네.
그 말 취소하도록 할게요. 제 쪽에 또 핵 쏘고 있네.
<laughs> 바로 그냥.
아니 이것도 flag냐고 이 진짜. 어, 나, 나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억울해 죽겠어 이러면.
보시고, 에스씨브이 계속 찍고. 너는 여기, 너는 여기.
오케이, 그래도 빠르게 앞쪽은 밀었다. 그러면 계속해서 진격을 해보도록 하자.
어, 오늘, 오늘은 이번 여기로 왔네. 어, 탱크 대비해놨어, 두 마리.
<coughs>
오케이. 이제 여기 나눌 것 같고, 다시 위로 올려.
일단 확실히 자원, 자원 수급 속도가 빨라지니까 이게 많이 쉬워졌다 이 말이요. 오케이. 아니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오케이.
여기 포스트.
어, 에스씨비. 얘들이 이제 가까이서 치, 가까이서 캐고 있네.
그나저나 <clears throat> 관건은 그건데 저 정의 유닛들이 어디에서 젠이 되느냐, 그거를 끊는다 하면은 어느 정도 게임이 수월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어이?
어이?
어이? <laughs>
어이?
지금 탱크랑 골리앗 있거든요?
예. 네.
저기 있다는 거면은 잠깐만요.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와 갑자기.
열두
하지만 내가 승리했다. 얼쓰고.
가스 두 마리씩 더 들어가고 골리앗 더 뽑고
아 맞다, starport란지 starport란지였구나 나. 그러니까
어 골리앗 가도.
오케이, 일단 핵살로 하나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진격을 꾀하, 꾀해 보도록 한다.
마린이었던 것. 어이 뭐야 깜짝이야.
아니 뭐야? 아, 얘 또 정의 고스트한테도 이레디 쓰는구나.
쓰더라고요.
야, 저거 영웅이라서 쓰지 아, 않을 것 같았는데 아니었구나 저게.
상콤하게 쓰더라고요.
<laughs> 좀 많이 슬픈데요 이러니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본다이와 나이. 얼씨구. 야, 이젠 또 에스씨비한테
응? 어머나, 과베스 왜 뽑았지? 약속의 시간이 왔군.
신호 수신 중.
아, 빠라란 따라단 딴.
제발 튕기지 마라. 부탁이다. 제발 부디 부탁이다.
안 튕기면은 에스씨에이 문제인 것 같아요.
원래 얘 에스씨에이만 있었다가 갑자기 에스씨에이 지원 안하는 모드를 새, 새로 만들었던데 이거 튕기는 현상 때문에 생긴 게 아닌가 싶은데, 야야야야야야야야 레이너야 레이너야. 아니 갑자기 정의망령이 이렇게 튀어나오네 저 친구들이. 잠깐만요. 일단은 보니까 저희 집 쪽으로 노라드가 쳐들어왔거든요 지금.
네?
저희 집 쪽으로 노라드 한 대가 쳐들어왔어요 지금.
왜 걸로 갔대?
어 잠깐만. 실명!
아, 그러네요. 저기 있네요.
응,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눈 멀었죠?
아니, 노라드가 왜 안 보이나 했더니. 노라드 형 어디가?
아무것도 안 보이죠?
노라드 형 어디가?
갔어! 캐리건이 복수. 가르, 감염된 캐리건이 슈퍼아머를 가, 갔습니다.
화물은 안.
다음 게임부터 영구적으로 적용됩니다. 아,
따라란 따라란.
여기서는 노라드를 파괴를 해야.
저놈이었네요, 저놈. 확실히 그러면 깨달았네요. 에스씨에이가 문제였던 걸로.
네.
업데이트 되면서 막 뭐 이런저런 기능이 추가되어서 그런가 봐요.
잠깐만요. 일단 제 쪽으로 순양함들이 좀 많이 온 것 같은데. 순양함에다가 또 레이스 몇 대. 아, 잠깐만.
일곱 시 탈환 줄?
어, 야야, 레이너 죽어요!
정예는 아파요.
아니, 이게 갑자기 정예, 정예병력들이 이렇게 쏟아져 오니까 이거 막을 구석이 안 보이네. 어떻게, 이거 어떻게 막아야 잘 막았다고 소문이 나지? 정예병력은 계속해서 우죽순 몰려올 것이고, 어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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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씨 죽을 뻔했다 이 진짜.
<laughs> 공포게임 감사합니다. 어디서 고스가 나 때리는데? 아, 여기 있었구나.
와, 꼭 이렇게 병력을 폭발하면은 이렇게 다 갉아먹고 그러네. 저거 사람 귀찮게. <clears throat> 어디 보자. 그러면
플라이를 깨버려야겠다.
천천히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차분히 캄 다운.
그렇죠. 진정하면서.
시간이 됐군.
언제 또 지었어?
어디 보자. 일단 공성 전차로 하여금 앞에 계속해서 막아주도록 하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또 업그레이드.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해머폴이에요. 테란 마지막 미션.
오리지널이랑 브루드워 다 있어요.
오.
오케이, 다시 제로부터 시작하는 라인극 게임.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 지원이, 어. 에헤이, 어디까지 전진을 하냐.
아니 뭐야 저거, 야마토 쏘고 앉아있네 저거. 오케이, 계속해서 전진 전진 또 전진을 해주도록 합시다.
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뭐야, 어느 쪽이야 이번엔?
빨간 점이 내 쪽이네? 에라이. 빵.
아이고 저런.
너무 멀리 있었다.
뭐 그래도 여덟 시 쪽은 어떻게 정리가 되긴 했네요.
네. 아주 스캔을 그냥 칠 때마다 뿌리고 칠 때마다 뿌리고 아주 그냥. 어우, 사고리 키네.
에? 뭐야?
에? 여긴 아닌데?
아, 이, 저, 저거 제가 썼는데 고스트가 갔어요.
아,
갔어.
아, 진짜. 아니, 왜 또 집에 아무것도 없을 때 또 이렇게 공세를 오니, 너희들은?
어디 보자.
에이. 터렛독이라도 왕창 해놔야겠다.
일단 빨간색 전투 순양함 온 것들 다 처리를 했고, 일단 보니까 그 뭐냐 주황색, 주황색도 기술 하나하나씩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술을 하나하나씩 개발을 하고 있는데 정작 공세는 그렇게 크게 오지를 않는다.
네. 개발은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음,
뭔가 돌아는 가요.
일단 계속해서 앞으로 가주도록 하자. 이렇게.
뭐야 이 배터리. 어이! 어우 씨. 여기 있고.
뚜루뚜 뚜루뚜루루루. 오케이, 그래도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복구를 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기를 어떻게 뚫느냐 그것이 관건인데.
여기는 그냥 뭐 씨. 저기 열한 시는 그냥 공성, 아니 정예 부대네요. 정예 부대.
어? 아, 일단은, 일단은 주황색 친구가 전투순양함 몇 대 데리고 오긴 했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이 친구들 공방업을 자체를 안 해가지고
응.
오히려 더 좋아. 에? 뭐야 저거.
야, 여기다가 쏘면. 야, 여기 서플라이가 아주 맛있게 있네요. 핵 날라가요.
뿡, 제거 완료.
어디야? 여긴 아니고요.
오케이, 그러면 저는 그렇다면 저는 그 어디냐 주황색을 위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빨간색 시직했는데요?
예?
이거 빨간색 시직했는데요?
에? 뭐야? 빨간색 뭐 일 안 하고 있나요 지금?
네, 뭐 안 돌아가는데요?
응.
애쉬비 봐봐요. 서플 아까 때렸더니 서플에다가 핵, 핵 꽂았더니 무반응인데요, 그냥?
예. 응.
팩토리는 돌아가네요.
틀렸어. 이제 우리도 꿈도 희망도 없어.
그렇고 말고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오케이, 주황색도 슬슬 하나하나씩 정리가 되어가고 있어요.
네.
조금씩 조금씩 밀어붙이도록 한다. 어이구야. 오케이, 이렇게 한 방 쏴주고.
어차피 주 임유, 임, 임무묘포가 이어포드만 빠개면 되니까.
예.
이쪽에 주황색도 처리.
오케이.
언덕에 올라와도 되겠다.
일단 확실한 거 하나 이야기 해주자면 이번, 이번 미션은 그냥 특정 하나만 노리는 거니까 굳이 하얀색까지 다 처리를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뭐야?
네.
야 잠깐만. 아니 야 잠깐만, 누가 나한테 핵 쐈어. 야!
어.
에? 뭐야? 에? 잠깐만. 저거 핵, 저거 핵 이거 사라지지가 않네 보니까.
아, 그러네요. 그 정예, 정예 해병도, 정예 유령도 핵 쏘고 죽으면은 빨간색 장수 안 사라지더라고요.
예. 아, 아, 이건 또 처음 알았네.
무슨 유닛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안 사라지더라고요, 빨간 점이.
네. 음.
오, 처음 한 사실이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디 보자. 대부분 유닛들이 죄다 에스씨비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에스씨비들을 소모를 해야 어떻게 병력을 마련하든가 말든가 하는데, 지금 에스씨비가 몇만, 뭐야, 네 부대,
야, 엄청 많이 뽑으셨네요.
다섯 부대, 아니 뭐 이거 여섯 부대, <laughs> 일곱 부대,
예?
아니 이거 여덟 부대 다 되는데 이거 에스씨비가? 나 도대체 얼마나 뽑은 거야?
얼마나 무호흡으로 에이씨비를 뽑으신 겁니까?
어?
<laughs>
이게 바로 그 일꾼이 호흡인가 뭔가 하는 호흡법인가 그거구마잉.
한 세 부대, 네 부대도 안 돼, 세, 네 부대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보니까 지금 하얀색도 일 잘 안 하고 있네요.
장군이 죽어서 그런가 화- 사기를 잃- 잃었나봐요.
응. 이거 저런 아쉽게 된 거지.
예.
오케이, 그렇다면 starport를 좀 여러 대 생산을 해놓는다. 아, 아까 그 검은색 정예 유닛들 있잖아요. 걔네들 어디에서 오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얘네, 이 친구들이 그 저 까만색 친구가 주기적으로 dropship을 보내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거기서 떨구는 거였군요.
응. 어어어, 오케이.
이천 상륙작전 완료. <laughs> 이천 상륙작전 완료.
<laughs> 야씨, 뭐야 이거. 띠리디딕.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언덕에 한 방.
거기 떨!
뿡. 후속 건물 완성. 왕!
어, 다 저기를 아플걸요?
아, 설마 저거 이온포에 이온포에 디렉팅이라도 있는 건가? 그러면? 그러면 일단 저거 보도록 할게요. 아, 저기 유령 있어가지고 이거 탐지가 됐던 거구나. 이런.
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 떨어져요, 뻥. 잘 타네요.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그러네. 여기서 생성되고 있네요. 아, 이게 생성되고 있네요. <laughs> Dropship 끊으니까 못 가는데요?
야, 뭐야 저거? <laughs> 아니, 저거 뭐셔? 진짜.
디피에스 하고 있는데요, 얼떨결에?
아이고 저런.
얼떨결에 디피에스 하고 있었네요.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
오케이, 막타는 내 거다.
빵.
제거 완료.
나이스.
와, 진짜 이거 진짜 여러 번의 튕김 끝에 이걸 어떻게 하긴 했네. 진짜.